안녕하십니까. 전북 노인 일자리센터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십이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청소 달인에서는 미아원을 모집합니다. 성실하신 분을 원하며 주 오 일 근무에 월급은 백삼십구만 원입니다. 익산 고운재가복지센터에서는 방문 요양보호사를 채용합니다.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이어야 하며 주 오 일 근무에 시급 만 삼십 원입니다. 한국도로공사 무주지사에서는 제설을 담당할 기간제 근로자를 찾습니다. 나이 제한은 없고 주 오 일 근무에 시급 만 천이백칠십 원입니다. 김제 주식회사 세진스틸에서는 굴삭기 운전원을 모집합니다. 이 년 이상 경력자이어야 하며 주 육 일 근무에 월급은 삼백만 원입니다. 정읍 정다운 요양병원에서는 환자 목욕 케어를 담당할 분을 모십니다. 나이 제한은 없고 주 오 일 근무에 월급은 이백칠십만 원입니다. 이상으로 십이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전북 노인 일자리 센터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